안녕하세요. 젬스톤 TV입니다. 미 연방준비제도 부의장이 금리 인상 속도 조절을 예고했습니다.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도 긴축 속도와 관련해 유연하게 대응해야 한다며 베이비 스텝을 시사했습니다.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미 연준 브레이너드 부의장이 블룸버그 통신과 진행한 인터뷰에서 금리 인상 속도가 느려질 것이라며 다만 속도 조절이 통화정책 포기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. 해당 의견은 12월로 예정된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에서 기준금리 인상이 0.5% 수준으로 낮아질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금리 인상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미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7.7%로 시장 전망치보다 낮게 나오면서 연준이 단행하고 있는 연속 자이언트스텝 행보가 11월로 막을 내릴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해지고 있습니다. 한국은행에서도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가능성이 나왔습니다. 금융통화위원회 위원은 한국금융학회 등 공동정책포럼에서 지난 10월 기준금리를 0.5% 인상한 만큼 현재는 금융안정에 초점을 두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본다고 밝혔습니다. 대내적 경제 상황에 맞춰 기준금리 속도 조절에 나설 필요가 있음을 시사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서 위원은 미국도 최종금리 자체를 조정한 것은 아니고 the high and longer를 언급한 것이라며 우리도 최종금리 상황을 짚어봐야 하지만 아직은 3.5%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인 시장의 기대는 합리적이라고 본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 TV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